Quantum. 요거는 주사위를 굴린 다음에 쓰는 거라서 롤 앤 라이트라고도 해. 어. 자, 한번 굴려볼게. 자, 선부터 굴리세요. 자, 그럼 여기에서 마음에 들지 않으면 원하는 만큼 다시 굴려도 돼. 음. 처음에 이제 낮은 숫자부터 올라가야 되니까 가능하면 높은 숫자보다는 낮은 숫자가 나와야겠지. 자, 자, 그러면 어떤 숫자, 어떤 하얀 색깔하고 어떤 숫자 뺄 거예요? 어떤 색깔? 그럼 그 색깔 다 빼야 돼.
아니, 그
그러니까 어, 파란색은 근데 이건 크니까 이건 나중에 빼는 게 좋겠지? 어, 좋아요. 그러면은 노란색 육에 쓰세요. 맨 처음에 노란색 육 쓰세요. 자, 그러면 우리는 나머지 사람은 요 노란색은 빼고요. 나머지 색깔 중에 쓰는데 지금 빨간색 얼마야? 십. 빨간색 십을 쓰든지 아니면 파란색 십삼을 쓰는 거야. 너도 써야 돼. 너도 한 번 더 써야 돼. 우리는 안 써도 돼요. 상관없어요. 숫자 너무 크면은 안 써도 돼. 선생님은 안 쓸 거야. 너무 커서. 너는 너 하나 써야 돼.
아,
안 쓸, 안 써도 되는데 안 쓰면 여기 감점을 해야 돼. 감점을.
아, 감점 안 하는 게 낫죠.
어, 주사위 굴린 사람은. 예. 어, 글쎄 하는 것도 괜찮은데
어, 하는 게 더 낫는 거. 선생님 육이에요? 구예요?
밑에 점이 있으면 육이에요. 주사위 육밖에 없죠.
주사위요.
안 해요?
아, 이거 할게요.
이거 다 이렇게 해야지. 그럼 십. 빨간색 처음에 십으로 출발하는 거야. 보통 이 주사위 색깔별로 제일 큰 숫자 나올 수 있는 게 삼십삼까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대략 한 십오 정도면은 된다고 해요. 어, 됐어. 그럼 선생님도 여기 빨간색 선생님도 십 쓸게.
문자를 안
자, 지연이 굴려. 자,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시 굴리세요.
아, 이거요.
어, 그거 한 개만 다시 굴릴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다시 굴리세요. 네, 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어떤 색깔, 하얀색은 삼이고요.
네.
어떤 색깔 뺄 거야? 어, 숫자가 좀 낮은 거 빼는 게 좋겠지?
아,
낮은 숫자부터 쓸 거니까.
저는
그러면 너는 네가 쓰는 거야.
저, 저 이거 뺄래요.
어, 이거랑 이거랑이야.
이거 아닌데.
이거랑 육이야.
네.
그럼 이렇게 이거 뺄 거야?
이거 있네? 네.
어, 이거 뺄 거야?
네.
좋아. 그러면은 노란색 빠졌어요. 노란색에다가 팔, 구 쓰면 돼요.
네. 팔구요?
구, 구, 구. 합이 구니까. 구, 구로 시작하면 되고요. 자, 우리는 요거 빼고 지연이도 해야 돼요. 지연이도 써야 되는데 요거 파란색이 좋겠지, 그지? 나는 파란색 오 쓸 거야.
너는 뭐 쓸 거야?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너는 한 개 더 써야 돼.
뭐야?
여기서 색깔, 숫자 이렇게 오, 파란색 오 쓰든지 빨간색 구, 십, 십일 쓰든지 둘 중에 하나 쓰시고요.
아,
쓰지 원치 않으면 요거 마이너스 체크하면 돼요.
이 파란색 첫 번째다 쓰면
네, 항상 왼쪽부터. 선생님 여기도 선생님은 오. 자, 다시 하든지 아니면 그대로 하든지. 숫자가 괜찮으면 그냥 하시고요. 어, 파란색이 안 나왔네, 그지? 어. 원, 다시 굴리세요. 만약에 원하는 게 안 나왔으면 다시 굴려. 원하는 만큼 다시 굴릴 수 있어. 원하는 주사위를 한 번만 더. 네. 굴리세요. 음. 굴리세요. 자, 그럼 어떤 색깔 뺄 거야?
보라색.
어, 보라색이 어, 육이네요. 그럼 보라색은 빠지고요. 육 쓰세요. 여기다 육 쓰면 되고. 자, 우리는 자, 파란색 쓰려면은 파란색 얼마야? 칠, 십, 십일이고요. 어, 파란색 십을 하든지 아니면은 노란색 십이를 하든지 빨간색 십이 하든지 파란색
망했다. 어.
십일 하든지. 선생님은 빨간색, 오,
망했다.
아, 내가 해야 돼.
빨간색 하는 게 좋겠다. 선생님은 빨간색
아, 나 빨간색 하고 싶어.
저 무조건 써야 되죠.
십이.
와.
어, 선생님은 빨간색 십이 하면 되고요. 네, 한 번 더 하셔야 돼요. 주사위 굴린 사람은 한 번 더 해야 되고요. 나머지 사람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굉장히 저
너는 뭘로 할 거야? 어, 십.
이걸래요.
빨간색으로 십이 있으면 좋겠지.
저,
너는 어, 파란색 할 거야?
저 파란색이요.
파란색이 아까 얼마였어? 십일이었죠? 그럼 십일로 하면 돼. 그럼 선생님,
십일, 십일, 십일.
나는 조금
선생님 차례. 자, 자, 선생님은 지금 빨간색이 좀 커, 큰 수 나와야 되는데 빨간색이. 아, 이것도 안 걸렸어. 아, 빨간색이 나와야 되는데 파란색이 오니까 파란색 안 되네, 그지?
오.
선생님 이거 다시 굴릴게요. 그러니까 후반 가면 너무 나, 낮은 숫자가 나와도 문제가 돼. 아이고야.
한 번 더.
아니, 못, 굴, 못 굴려요. 선생님 이거 안 굴렸어. 선생님, 선생님 노란색 할게요. 노란색 해서 선생님은 육. 노란색 해서 노란색 뺄게요. 노란색 육이고요. 노란색 육이고요. 빨간색은 안 나왔으니까 못 하고요. 야, 이건 숫자 너무 크다. 어, 십이, 십오, 십육이야. 보라색 십육. 십육 쓰면 되겠죠?
선생님 무조건 십육 써야 하지 않아요?
선생님은 어머나
헐,
요건
너무 크다.
십육
선생님이 쓸 수가 없어서 선생님은 감점
이렇게 이렇게
아.
요거 표시할게요.
선생님도 이렇게 그냥
감점. 네, 그렇게 하면 좋지. 이런 식으로 표시해서 만약에 게임이 끝났어. 그러면은 게임이 끝나면은 어떻게 돼?
이렇게 십이, 십일, 십육이면 두 번째로 낮은 수 육, 십이니까 여기는 십 점이 되는 거예요.
십 점.
알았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가나 많이 채워야겠지. 여기까지는 오름차순, 여기서는 내림차순, 이렇게 해서 점수 계산하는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점수 빼고.
그럼 저 여기 십이에요.
어, 어 거기는 십 점이야. 어, 그거 꽤 높네. 방법 알겠어?
난 바로 오에서 십일로 바로 올라가는.
어.